태종은 며칠간 조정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. 그 사이 궁 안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. 임금께서 스스로를 백성이라 하며 궐 밖을 나가려 하셨다. 세자에게 문안 인사를 하며 그를 아버지라 불렀다. 그의 기억은 과거로 돌아간 듯 했고 얼굴엔 두려움이 어린 웃음이 떠나지 않았다고 한다. 태종실록은 병세가 깊지 않아 며칠 만에 회복했다고만 적었다. 궁녀 하나는 중전의 처소 밖에서 들은 대화를 이렇게 전한다. 그이는 벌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소. 태종은 조선을 세운 무인이었지만 누구보다 많은 피를 흘리게 한 군주였다. 정도전, 방원계 형제들, 측근들까지 그의 손에 죽지 않은 자가 거의 없었다. 세자는 아버지를 위해 조정 일정을 비우고 대신 국무를 대리한다. 그리고 얼마 후 태종은 왕위를 세종에게 넘기고 조용히 물러난다. 어쩌면 그는 기억을 잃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잊고 싶었던 건 아닐까. 더 많은 역사 속 미스터리 이야기 구독하고 만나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